사무엘상 28장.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전쟁을 위해 자기들의 군대를 함께 모으므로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확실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싸우러 나갈 것이니라 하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이 행할 수 있는 일을 당신이 확실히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런 까닭에 내가 너를 영원토록 내 머리를 지키는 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이제 사무엘이 죽으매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해 애곡하며 그를 라마에 곧 그의 도시에 묻었더라. 전에 사울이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과 마술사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함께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을 치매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함께 모으고 그들이 길보아에 진을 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는 두려워하였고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림으로 사울이 주께 여쭈었으나 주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대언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니라. 이에 사울이 자기 신하들에게 이르되 부리는 영을 지닌 여인을 나를 위해 찾으라. 내가 그녀에게로 가서 그녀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부리는 영을 지닌 여인이 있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변장하고 다른 옷을 입은 채 두 사람과 함께 가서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니라. 그가 이르되 원하노니 나를 위해 부리는 영으로 점을 쳐서 내가 네게 지명할 사람을 나를 위해 위로 데려오라 하매 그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부리는 영들을 진 자들과 마술사들을 이 땅에서 끊어버린 것을 아나니 그런즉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매 사울이 주를 두고 그녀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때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내게로 위로 데려오랴 하거늘 그가 이르되 사무엘을 나를 위해 위로 데려오라 하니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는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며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은 사울이시니이다 하매 왕이 그녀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신들이 땅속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매 그가 그녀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녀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자기 얼굴을 숙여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위로 데려가고 나를 요동시켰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내가 심히 곤고하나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치려고 싸움을 일으켰고 하나님은 내게서 떠나사 다시는 대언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행한 일을 당신이 내게 알려주도록 하기 위해 내가 당신을 불렀나이다 하니라. 이에 사무엘이 이르되 주께서 너를 떠나 네 원수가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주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그에게 행하셨으니 주께서 왕국을 네 손에서 찢으사 네 이웃에게 곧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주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분의 맹렬한 진노를 아말렉에게 지팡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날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또한 주께서 이스라엘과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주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시리라 하매 이에 사울이 사무엘의 말들로 인해 즉시 땅에 완전히 쓰러지고 심히 두려워하더라. 또 그가 온 낮과 온 밤을 전혀 빵을 먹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에게 전혀 기력이 없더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다가가서 그가 심히 고통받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왕의 여종이 왕의 음성에 순종하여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들에 귀를 기울였사오니 그러므로 이제 원하건대 왕께서도 왕의 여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사 내가 왕 앞에 빵 한 조각을 놓게 하소서. 왕은 잡수시고 길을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거늘 그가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함께 강권하매 그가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이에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에게는 집에 살진 송아지가 있었으므로 그녀가 급히 그것을 잡고 밀가루를 취해 반죽하여 그것으로 누룩 없는 빵을 구워 사울과 그의 신하들 앞에 가져오니 그들이 먹고 그 뒤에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